억. 권위적인 거동을 삼가고 삼가야 덕의 짝으로 생각하네. 백성들도 가르침을 가까이 하며 슬기로움을 다해야 어리석지 않네. 백성들이 어리석으면 단지 관직이 괴로울 뿐이지만 철인이 어리석으면 모든 표리가 죄다 어그러지네. 다투지 않고 백성을 생각해야 사방의 신이 이끌고 덕행을 넉넉하게 드러내야 사방의 나라가 따르는 것이네. 크게 꾀해야 천명을 안정시키고 멀리 꾀해야 일월성이 알려주며 거동을 삼가면서 신중해야 오로지 백성이 본받는 것이네. 위의는 때때로 법도, 즉 형벌의 법도와 예절의 법도를 뜻하지만 위의 시에서는 위정자의 권위적인 거동을 의미한다. 따라서 시문은 위정자가 권위적인 거동을 삼가야 덕이 짝하여 깃들 것으로 생각한다는 말이며 유독 지우의 우는 우의 오기로 봄이 타당하다. 그리고 백성들이 어리석으면 관직에 있는 관리가 백성들을 이끌면서 괴롭게 여김으로 백성을 가르치고 깨우쳐야 한다는 것이고, 백성을 인도하는 철인이 어리석으면 나라의 모든 기강이 어우러질 것으로 여겨지므로 백성을 이끄는 철인은 늘 현명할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철인이 어리석다고 한 것은 철인이라고 해서 늘 현명할 수 없으므로 때로는 어리석은 언행을 보일 수 있다는 말로 이해함이 타당하다. 또 위정자들이 서로 다투지 않고 오직 백성을 생각하면서 넉넉한 덕행의 모습을 보여야 사방의 신도 이끌어주고 천하가 따르게 된다는 것이다. 동시에 위정자는 크고 긴 안목으로 생각해야 천명이 안정되고 천지신명이 알려주는 계시와 보험을 받을 수 있으며 백성들이 본받아서 따르게 된다고 하였다. 참고로 사방기 훈지의 기는 후대의 전승자에 의해 가필된 군더더기로 판단되므로 이의 원문은 사방훈지로 봄이 타당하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